딸과 단둘이 사는 순애 씨에게 요즘 비밀이 생겼습니다.
미래야.
엄마 왔어? 식당 일찍 끝났네?
어. 근데 데이트 간다더니 아직 안 나갔네?
아, 이제 나가려고. 어? 근데 이건 뭐야, 엄마?
아무것도 아니야. 잘 다녀와.
어, 엄마.
그러더니 황급히 방으로 들어가는 순애 씨. 대체 봉지 속에 뭐가 들었나 했더니 어랍쇼, 이거 약이 아닌가요? 순애 씨 어디 아픈 겁니까? 혹시 딸에게는 말 못할 몹쓸 병이라도 걸린 거 아니겠죠? 이거 걱정되는데요. 잠시 후 뭔가를 기다리듯 눈을 감고 앉아있는 순애 씨. 그런데
아무 효과도 없잖아.
아니, 먹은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효과를 말한 겁니까? 기껏 지어온 약을 모두 버리는 순애 씨, 거참 성격 급한 사람이군요. 다음 날 순애 씨가 다시 약국을 찾았습니다. 이번엔 몸에 맞는 약을 찾을 수 있을까요?
처방전이 많으시네요.
몇 달간 해외 출장 가느라 약이 많이 필요해서요.
네? 식당에서 일하는 순애 씨가 해외 출장이라니요? 이거 아무래도 좀 이상한데요. 그날 저녁 사뭇 긴장한 표정으로 약을 먹는 순애 씨. 왜 거짓말까지 해가며 이 많은 약을 지어온 걸까요? 그런데 잠시 후 순애 씨의 방에서 들리는 심상치 않은 소리.
엄마!
이런, 순애 씨의 상태가 이상합니다.
엄마, 엄마 정신 차려봐! 어? 엄마 갑자기 왜 이래? 어머, 어머, 이 땀 좀 봐.
미래야, 엄마 괜찮아. 요즘 잠을 못 자서 그래.
아니, 그래도 병원에 가봐야 될 것 같아, 엄마.
아, 괜찮다니까.
아무래도 순애 씨 이번에도 약을 잘못 지어온 것 같습니다.
엄마 쉬어.
그런데 딸이 나가자마자 약을 보며 회심의 미소를 짓는 순애 씨.
좋아, 이거야. 드디어 찾았어.
몸에 이상이 생겼는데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걸까요? 약 없이는 못 사는 그녀의 속사정 한번 들어봅시다.
순애 씨가 일하는 서울의 한 식당. 그런데 순애 씨 걷는 폼이 어째 이상하네요.
아, 죄송해요. 잠시만요.
아줌마! 아줌마! 맛있게 드십시오.
이거 예, 급했나 봅니다. 바쁘시면 뭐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줌마! 아니, 자꾸 그 일하다 말고 화장실 가면 어떡해요?
죄송해요. 너무 급해서 그만.
아, 참나. 자요. 오늘 일한 것까지 집어넣었으니까 그 내일부터 나오지 마세요.
갑자기 이러시면 어떡해요.
어느 정도껏 돼야 이해를 하든가 말든가 하지. 아무튼 그 저 다른 데 알아봐요. 에이.
사장님,
아니, 화장실 좀 갔다고 그만두라고요?
지금 갑자기 이러시면.
대체 얼마나 자주 갔기에 그런 겁니까?
아니, 그 일하는데 방해를 와요.
결국 식당에서 쫓겨난 순애 씨. 화장실 때문에 일자리를 잃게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날 저녁.
나왔어.
오, 처제 왔어?
언니 순자 씨 부부인데요.
왔으면 후딱후딱 주시지.
안 그래도 주려고 했네요. 하여간 언니는 나보다 돈이 더 먼저야.
야, 넌 얹혀 살면서 생활비가 이게 뭐냐? 좀 양심 있어라. 나랑 네 형부한테 미안하지도 않아?
식당이라면서 꼴랑 얼마 번다고 그래? 정말 너무하네.
아하, 순애 씨 언니 부부에게 얹혀 살고 있었군요. 밖에서나 집에서나 구박받는 처지라니 참 서럽겠습니다. 다음 날 당당한 걸음으로 복도를 걸어오는 한 사람. 손끝부터 발끝까지 기품이 넘쳐 흐릅니다. 그런데 이게 누굽니까? 순애 씨 아니에요? 이 사람이 정말 생활비 때문에 쩔쩔매던 그 순애 씨 맞습니까?
엄마!
장모님.
아유, 우리 사이 잘 지냈어? 병원은 잘 되고?
아, 그럼요, 장모님. 앉으세요.
아하, 순애 씨 의사 사위 앞이라고 특별히 차려입은 모양이군요.
아, 맞다. 내가 약속한 건데 당연히 해줘야지.
미래 씨가 그런 엄마를 걱정스럽게 바라보는데요.
다행이네.
잠시 후 식사를 마치고 나오는 세 사람. 화기애애한 두 사람과는 달리 미래 씨는 근심이 가득해 보입니다.
장모님 잠깐만 기다리세요. 차 가져올게요.
그래, 알았네.
남편이 자리를 비우자 슬쩍 다가오는 미래 씨.
엄마, 진짜 그 약속 지키려고?
당연하지.
정말 괜찮겠어? 가능해?
걱정 마. 엄마가 다 할 수 있어.
아니, 엄마 사정 뻔히 아는데 어쩌려고.
딸의 걱정에도 불구하고 자신만만한 순애 씨. 대체 이들이 한 약속은 뭘까요? 그날 저녁 옷도 갈아입지 않은 채 계산기를 두드리고 있는 순애 씨. 그런데 계산하는 순애 씨의 표정이 심상치 않습니다.
어디 끝까지 한번 가보자.
그러더니 서랍을 열어 약을 꺼내는 순애 씨. 아, 참 많기도 합니다. 혹시 순애 씨에게 무슨 지병이라도 있는 걸까요? 대체 저 약의 정체는 뭘까요? 몇 달 후 놀랍게도 이번엔 사위에게 자동차를 선물한 순애 씨.
자, 밖에나.
아, 장모님 감사합니다. 장모님밖에 없어요, 진짜.
아,
엄마, 정말 고마워.
이 정도 갖고 뭘. 나 한다면 하는 사람인 거 알지?
그치?
<laughs> 김서방, 다음에도 기대해.
일도 잘린 순애 씨가 대체 무슨 돈으로 이 비싼 자동차를 사준 걸까요? 도무지 이 상황이 이해가 가질 않는데요. 그런데 그때
어머머, 쟤 순애 아니야?
그러네.
쟤 지금 사위한테 차 사준 거야?
그런 것 같은데?
아니 어떡해. 말도 안 돼.
우연히 그 모습을 보게 된 순자 씨 부부도 이 상황이 믿기지 않는 모양입니다. 잠시 후 딸 부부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온 순애 씨.
나왔어.
야, 황순애. 너 이제부터 생활비 50만 원씩 내.
아, 그게 무슨 소리야, 언니. 아, 식당도 잘렸는데 나한테 그런 큰 돈이 어딨어.
참나. 야, 사위한테 차 사줄 돈은 있어도 생활비 낼 돈은 없어?
아니, 언니가 그걸 어떻게.
솔직히 말해. 대체 그런 큰 돈이 어디서 난 거야?
그거 다 빚이야, 빚. 아, 빌린 돈이라고. 아, 별것도 아닌 걸 갖고 그래.
야야야야야야. 웃기지 마. 빚까지 져서 사위 차 사줄 그런 얼빠이 어딨어?
너 빨리 말 못해?
나도 김서방이랑 약속한 게 있어서 어쩔 수 없었다고.
그러더니 언니에게 뭔가를 건네주는 순애 씨. 그런데 종이를 본 두 사람 무척이나 놀라는데요. 종이의 정체는 바로 순애 씨가 사위에게 해주기로 한 예단 목록이었습니다.
이게 뭐야?
미래랑 결혼하면 이거 다 해주기로 김서방이랑 약속했었단 말이야.
네? 딸의 결혼 조건으로 사위에게 이 많은 혼수를 해주기로 약속을 했다고요? 이게 대체 어떻게 된 걸까요?
어머니 너무 잘 먹었습니다.
3년 전 사윗감이었던 남훈 씨를 무척이나 마음에 들어한 순애 씨. 하지만 예상치 못했던 문제가 생겼습니다.
남훈이네 인사하고 온다더니 표정이 왜 그래?
엄마, 나 이 결혼 포기할까 봐.
뭐? 그게 무슨 소리야?
아니, 뭐 우리 집이 너무 기울기도 하고 부담스러워.
얘는 어떻게 만난 의사 남친인데 포기를 해? 혼수는 엄마가 어떻게든 알아서 할 테니까 넌 기죽지 말고 결혼 준비나 해.
알았어.
순애 씨는 딸의 행복을 위해 결혼을 강행할 방법을 생각해내는데요. 얼마 후 상견례 자리에서 남훈 씨와 예비 사돈에게 한 장의 종이를 건넵니다. 바로 결혼을 조건으로 한 혼수 리스트를 작성한 것이죠.
제가 좀 투자를 한 데가 있어서 묶인 돈이 많아요. 결혼식 먼저 하면 거기 있는 거 3년 안에 다 해드릴게요.
어우, 장모님.
아무것도 가진 게 없었던 순애 씨는 혹여나 딸이 기가 죽을까 봐 이런 무모한 약속을 했던 것입니다.
장모님, 감사합니다.
동생의 이야기를 듣고 그저 기가 막힌 언니 순자 씨.
그래서 밀린 혼수 보태느라 돈을 빌렸다고?
그렇다니까. 아, 나 피곤해. 그만 들어갈게.
야, 잠깐, 잠깐, 잠깐. 야, 돈도 안 버는 주제에 무슨 수로 갚으려 돈을 빌렸어? 빌릴 데가 있기나 해? 야!
아무래도 순자 씨는 돈을 빌렸다는 동생의 말을 믿지 않는 모양인데요.
다음 날 순애 씨가 집을 비우자마자 몰래 방에 들어서는 두 사람.
아니, 근데 뭘 확인하자는 거야?
아이고, 이 화상아. 통장 찾아서 돈이 어디서 굴러왔는지 확인해봐야 할 것 아니야.
알았어.
에헤, 아무리 궁금해도 그렇지 주인 없는 방에서 이래도 되는 겁니까? 순자 씨 참 막무가내로군요.
아니, 근데 뭔 약이 이렇게 많어?
뭐라고? 얘가 이 약을 아직도 먹나?
그런데 그때
어? 여보, 통장.
그토록 궁금해하던 통장을 발견한 것입니다.
아니, 이게 뭐냐?
이게 뭐야?
어째 두 사람 반응이 좀 이상합니다. 대체 순애 씨의 통장에서 뭘 받기에 이토록 놀란 걸까요?
도착했어. 그래, 다음에 또 보자.
잠시 후 집에 들어온 순애 씨가 언니의 손에 들려있는 뭔가를 보고 화들짝 놀랍니다. 바로 이 약봉투였는데요.
언니, 형부, 왜 남의 방을 뒤지고 그래?
너야말로 1억이야? 이거 어떻게 한 거야?
그래, 처제. 아니, 우리도 처제처럼 되고 싶어. 좀 알려주라.
아, 알려주긴 뭘 알려줘요. 아, 이거 그냥 비타민이야.
그러지 말고 좀 알려줘. 저기 알려주면 내가 충분히 보답할게.
좋아. 그럼 이제부터 내가 시키는 대로 해야 돼요.
그날 밤 무슨 일인지 긴장한 표정으로 둘러앉은 세 사람. 그런데 이건 순애 씨가 먹던 그 약 아닙니까?
이거 정말 괜찮은 거 맞지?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별일이야 있겠어요. 저는 화장실 때문에 조금 고생을 하긴 했지만.
그치? 괜찮겠지?
아, 쓸데없는 소리 좀 하지 마. 그렇게 위험했으면 얘는 벌써 죽었게? 자, 하나 둘 셋 하면 먹는 거다. 하나,
둘.
그러더니 비장하게 약을 먹는 세 사람. 대체 이 약이 뭐기에 이 세 사람은 걱정을 하면서까지 함께 먹는 걸까요? 두 달 후 병원에 입원한 순애 씨. 그런데 아니 순자 씨도 입원해 있습니다. 아무래도 두 사람 약 때문에 건강에 이상이 생긴 모양인데요. 그때 들어오는 또 한 사람, 바로 순애 씨의 형부 호찬 씨였습니다.
여보, 처제, 나도 성공했어.
진짜 네 말대로 우리 다 입원하게 됐네. 이제 우리 돈 걱정 끝이다. 끝.
근데 이렇게 하면 정말 돈이 나오는 거야? 근데 그 보험회사에서 의심하지 않을까?
안 한다니까요. 내가 이렇게 3년 동안 돈 타먹었는데 한 번도 안 걸렸다니까요.
3년이나?
과거 돈이 필요했던 는 우연히 자신이 복용한 약물의 부작용을 알게 된 후 이를 이용해 보험 사기를 저지르기로 결심합니다. 심지어 친언니 부부까지 보험 사기에 끌어들여 더 많은 보험금을 받아냈습니다. 는 그렇게 받은 돈으로 사위에게 자동차를 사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계속될 줄 알았던 이들의 사기 행각은 예상치도 못한 곳에서 파국을 맞게 됩니다.
1년 후 여전히 보험 사기를 위해 입원 중인 순애 씨. 아무것도 모르는 딸과 사위는 그런 순애 씨가 걱정스러울 따름입니다.
엄마, 올해만 벌써 몇 번째야. 속상해 죽겠어, 정말.
아무래도 이상해요, 장모님. 그 제가 잘 아는 교수님이 있는데 거기 가서 정밀검사 한번 받아보세요.
아니야. 아, 별것도 아닌데 신경 쓰지 마.
아, 왜? 그러지 말고 우리가 예약해줄 테니까 한번 가보자, 어?
아, 진짜 괜찮다니까 왜들 이래. 피곤하니까 어여들 가.
아니, 엄마. 괜찮은 거 맞지?
아무리 딸의 혼수를 위해서라지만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걱정하는 가족의 마음도 좀 생각을 해야죠. 며칠 후 딸과 사위의 부축을 받으며 산책을 즐기는 순애 씨. 그런데 그때
황순애 씨 맞으시죠?
당신들 누굽니까?
경찰입니다. 황순애 씨, 보험사기 혐의로 같이 좀 가주셔야겠습니다.
보험 사기라니요. 나 아픈 거 안 보여요? 의사한테 물어봐요.
그만 발뺌하시죠. 황순자 씨 신고로 온 거니까.
뭐라고요? 언니가요?
보험 사기에 가담했던 언니 순자 씨가 신고를 했다니요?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1년 전 황순애는 언니 부부에게 보험 사기 수법을 알려주는 대신 두 사람의 보험금 수익자를 자신으로 변경했습니다. 자신이 보험금을 받아서 두 사람에게 나눠주기 위해서였는데요. 사기가 계속될수록 돈을 향한 황순의 욕심 또한 커져갔습니다. 그러다 결국 세 사람 사이에 균열이 생기고 마는데요.
뭐야? 왜 이번에 이것밖에 안 돼?
그래, 처제. 우리 돈이 점점 줄어드네.
언니랑 형부가 뭘 몰라서 그러는 모양인데 보험금이란 게 원래 처음에만 많이 나오지 금액이 점점 줄어들게 돼 있어. 아, 나도 얼마 못 받았어.
점점 자신들에게 떨어지는 돈이 적어지자 황순자는 동생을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의심은 곧 확신으로 변했고 결국 황순자 부부는 보험금 내역을 확인하기로 했는데요. 두 사람의 예상이 딱 들어맞았습니다.
뭐야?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 우리한테 고작 그거 준 거야?
이것 봐라. 감히 내 돈을 빼돌려? 가만 안 둬.
는 12개의 보험에 가입해둔 후 수년 동안 보험 사기를 저질러 약 4억 3천여만 원의 보험금을 편취했습니다. 완벽하게 보험회사와 병원을 속여왔지만 결국 보험금 분배 문제로 불만을 품은 친언니의 신고로 경찰에 덜미가 붙잡히게 됐습니다. 결국 는 구속되었고 친언니 부부는 불구속 입건되었습니다.
자, 가시죠.
엄마, 엄마, 미래야, 미안해.
장모님!
자네 면목이 없네. 엄마, 엄마, 엄마. 엄마 몸이랑 인생 망치면서까지 누가 결혼하고 싶대? 아, 날 이렇게 나쁜 걸 만들어, 왜? 엄마, 왜 그랬어?
안 하시죠.
엄마, 잠깐만요, 엄마, 엄마.
비록 딸을 향한 애틋한 마음에서 시작했지만 잘못된 선택을 하고만 황순애. 자식의 행복을 위해서 한 그녀의 행동이 고스란히 딸에겐 상처가 되어 돌아온다는 것을 어리석은 엄마는 너무나도 늦게 깨달았습니다.